자, 오늘부로 일단 교과서 정규 진도는 다 끝이 나요. 알겠죠? 자, 조금 30분 초과할 것 같은데 후딱 보고 오늘 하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로 나머지 못한 건 숙제로 해오시면 되고요. 알겠죠? 자, mud flat. 얘다 mud 진흙인데 그게 flat 쭉 평평한데 쭉 있는 거. 그러니까 뭐야 이게? mud flat이? 갯벌이죠. 그래서 갯벌 nature's gift 자연이 준 선물이에요. 갯벌 다 가봤어요? 다 안 가봤어요, 형민아? 가봤지? 가서 이거 다 해보지 않아, 어렸을 때? 그거 막 묻히고 안 해봤어? 해볼 생각은 없고요. 하면요 좀 짜증나요. 뭔가 기분이 해본 사람 갯벌 가갖고 막 만지고 찝찝하지 않아? 그 막 굳어. 그리고 막 느낌 이상하고요. 한 번만 하세요, 할 거면. 마치 군대와도 같아요. 한 번만 가면 족합니다. 자, 그래서 mud flat은 are large areas. 우리나라 치면 이제 서해안에 특히 강화도나 이런 데 갯벌이 유명하죠. 그래서 갯벌 같은 경우는 되게 큰 areas, 지역입니다. 근데 of 뭐냐면 muddy land, 진흙으로 가득한 찐덕찐덕 꾸덕꾸덕한 그런 흙이 많은 그런 땅의 큰 지역을 mud flats, 갯벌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디? At the seaside, 해변. 그러니까 강화도 그 서해안 쪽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They appear and disappear. 자, appear랑 disappear는 둘 다 자동사예요. 등장하고 사라진다. 그러니까 생겼다가 사라진대요. With every tide. 얘들아, tide가 무슨 뜻? 이게 치는 게 tide야. 그러니까 조수. 이 조수가 뭐예요? 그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 그걸 조수라 그래. 막 그 도와주는 사람 이런 거 아니고요. 알겠죠? 자, 그래서 매번의 조수마다, 그러니까 매번의 밀물, 썰물 때마다 생기고 사라진답니다. 알겠죠? 그래서 during low tides. 그래서 낮은 그 조수일 때, 그러니까 썰물 동안, 그러니까 low tides니까 뭐야? 뭐 하는 거야? 이제 물이 쓱 빠져서 썰물 때라는 뜻이죠. 그래서 썰물 동안에는 they show up. show up 무슨 뜻? 짠 하고 등장한 게 show up이야. 뭐랑 같은 말? 얘랑 같은 말이야. appear. 알겠죠? show off는 뭐게? 딱 형민이가 나중에 대박 성공해갖고 애들이랑 카페 가갖고 커피 마시는데 포르쉐 차키를 딱 여기다 일부러 놔. 이게 show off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냥 겉으로 드러내서 보여주는 거. 그래서 자랑하다, 과시하다가 됩니다. show off라고 하면. 근데 요거는 show up이니까 등장하다. 자, 그리고 during 썼죠. 자, during이랑 for랑 뜻이 비슷한데 뭐뭐 하는 동안. 근데 여기는 왜 for는 안 돼요? for는 무조건 뭐 할 때? 뭔가 구체적 시간이 등장해야 돼요. 근데 요건 그냥 기본적인 사건에 불과하죠. 그래서 썰물 동안에 갯벌은 등장하고요. 그리고 밀물 동안에, 그러니까 물이 밀고 들어오는 거잖아, 그지? 그럼 당연히 땅이 있겠어, 없겠어? 없겠죠. 그래서 they are covered by the sea. 너네 이거 수동태 배울 때 Be covered with라고 배웠지 않았어? by 쓰지 않는 수동태에서 뭐뭐로 뒤덮여 있다. Be covered with. 이건 근데 왜 by 썼냐면 얘들아, 예를 들면 내가 모래를 막 가져와갖고 여기 맨 앞에 책상에다 이렇게 부었어. 그럼 봐봐. 책상이랑 모래랑 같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렇게 공존해서 같이 이렇게 뒤덮여 있을 때는 be covered with가 맞거든. 근데 여기 by 쓴 게 왜 그러냐면 휩쓸려 갔다는 뜻이야. 그래서 너네 예를 들면 내가 가만히 산에 있는데 산사태 때문에 내가 휩쓸려갖고 밑으로 내려가줬어. 덮여갖고. 그럼 그때 be covered by를 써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뭔가 뒤덮였다라는 느낌보다 뭔가에 휩싸여서 떠밀려갔다 이런 느낌이 강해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with를 쓰지 않은 이유가 그래서 그랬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they are covered by the sea. 그래서 바다에 의해서 뒤덮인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수동태 쓰인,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요거는 수동태 쓰인 거죠. 왜냐하면 갯벌이 바다에 의해서 뒤덮여져야 되니까. Mud flats는 help sea creatures, people, and the earth in many ways. 많은 방식으로, 한번 끊어서 볼까? 많은 방식으로 갯벌은 바다 생명체랑 사람이랑 그리고 지구에게 도움을 준다. 왜냐면 사람이면 왜 거기에 막 조개나 이런 거 나오잖아. 그럼 그걸로 이제 밥 먹고 사는 거니까 뭐 맛있는 거 우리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당연히 해양 생명체한테는 뭐가 되니까? 서식지가 되니까. 그죠? 그리고 지구한테는 왜 갯벌 우리 보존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예, 자연 환경을 이렇게 자정해주는 그런 자정작용을 애가 알아서 해주거든요. 그래서 갯벌은 우리한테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도움 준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it is important네. 그럼 지원아, 여기 it 뭐예요? 앞에 가리킨 거 있겠어요? 없겠어요? 중요하대. 난데없이. 가리킨 게 없죠. 뒤에 있지? 진주어죠. 그래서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 하는 게 understand the roles of mud flats. 갯벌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let's see what they do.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어디 한번 봅시다 라고 합니다. 저 what은 그냥 의문사 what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관계대명사 what 둘 다 상관없죠. 자, 본문 2 보겠습니다. 이번에 백마중은 6과 지문이 좀 좋네요. 되게 정보를 알차게 담아냈으니까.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중학교 2학년 지문을 다섯 개를 하니까, 다섯 학교를 하니까 지금 내 머릿속에 니네 교과서 지문이 10개가 섞여 있거든? 니네가 5과 때 뭐 했지? 그 뭐였더라?
아, 여행 가는 거야. 아, 그 너희였구나. 지금 머릿속에 뭐 무슨 오페라 나온 애도 있고, 뭐 아까 방금은 풍동전 무슨 송편 했어, 송편. 송편이 송편의 유래. 아주 재밌더라. 송편이 그거였대. 그 얘다 결국 삼국통일 누가 했어요? 신라가 했잖아요. 그래서 신라 사람들이 백제 애들 놀리려고 한 거더만. 원래는 백제가 잘 나갔고 신라가 나중에 치고 가잖아. 그래서 그 신라는 반달이고 무슨 백제는 보름달 이렇게 묘사했는데 니네 이제 응, 좀 있으면 반달 이러면서 뭐 놀리는 뭐 그런 <laughs> 느낌이었던데. 아, 그래서 우리 그거 지금까지 먹고 있는 거잖아. 그지? 별의별 거 다 있었어. 어디는 막 무슨 뭐 수염을 기를 권리를 보장해달라 막 이런 거 나온 학교도 있고. 어, 저 그렇습니다. 자, mud flat은 our home, 집이래요. 그러니까 왜냐면 아까 도움된다 했잖아, 세 개. 해양 생명체, 인간, 지구. 그럼 딱 봐도 이거 세 개로 나눠서 설명하지 않겠어? 세 개 보고 끝일 거야, 그지? 자, 이게 벌써 하나니까. 자, 거의 다 왔어. 이제 집에 가자. 이거 다 하면. 자, mud flat은 집이래. 누구한테? To a lot of living things at the seaside. 해변에 살고 있는 살아있는 것들, 많은 살아있는 것들에게 집이 되어준대요. 자, not only 나왔네? 자, 이거 잘 봐. 이거 시험 문제 나오겠지. Not only very small living things like plankton. 플랑크톤은 전치사로 쓰였죠. 그래서 플랑크톤처럼 매우 작은 살아있는 것, not only니까 뿐만 아니라 but also crabs and fish. 얘들아, fish의 복수형 뭐게요? 아니나? 어, fish 복수의 fish야. 근데 일단 여기 주어는 things가 아니라 누구예요? Not only A but also B가 주어에 나오면 뒤에 B 부분이 주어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니까 crabs 그 게랑 그 다음에 fish 물고기들이 live there. 그러니까 복수니까 복수 처리하시면 돼요. 이거는 또 뭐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얘들 얘는 중요하지 않아. 뭐 얘기하려는 거야? 게랑 물고기 얘기하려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로 바꿔도 돼요? Crabs and fish 하고 as well as very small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지? 그래서 mud flat은 provide 제공한대요. 자, various는 무슨 뜻? 다양한이죠. 다양한 유형의 음식을 준대요. 누구를 위해서? For them. 얘네들을 위해서. 여기 사는 애들. 알겠죠? 자, 그래서 also 또한 많은 새들이 여기서 밥을 먹곤 한대요. 그래서 게는 mud flats are my home sweet home. 그러니까 달콤한 나의 집 이거잖아. Home sweet home 이거 이번에 지드래곤 노래에서도 나오니까 그죠? 자, 여기까지 됐죠?
The next. 자, 이제는 사람도 얘기해줘야지. Mud flats는 are good for people too. 사람한테도 좋아요. People who 자, 관계절 나왔네? 관계대명사 무조건 뭐 떠올리라고? 선행사, 선행사. 자, 그럼 이거 격이 뭐예요? 바로 동사 나왔으니까. 무슨 격? 주격. 좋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who live near mud flat areas까지가 관계절. 자, 주어, 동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플러스 동사는 이렇게 그냥 분사로 줄일 수도 있죠. 그래서 갯벌 지역 주변에서 사는 사람들은 make a living 하면 뭐야? 얘들아, 특히 여기 a가 붙어야 돼. 그냥 living 하면 갑분싸야. 알겠지? 생계를 이어가다. 밥 벌어먹고 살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Make a living by. 자, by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행위를 나타내는 거지. 전치사니까 전치사의 목적으로서 동명사 쓴 거고요. Catching fish and other sea animals nearby. 갯벌 주변에서 물고기랑 다른 해양 생명체들을 잡음으로써. 알겠죠? 그래서 밥 벌어 먹고 산다. 자, thanks to 무슨 뜻? Thank you 이러면 안 돼. Thanks to 뭐예요, 이거? 어, 그렇죠. to가 전치사예요. 뭐뭐 덕분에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요 3인방 배워야 돼요. Thanks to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due to, owing to, 그다음에 제일 간단한 거 because of 이런 걸로 바꿀 수 있겠죠? 근데 thanks to를 쓰면 좀 뭔가 좀 긍정적으로 쓸 때 쓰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인이의 도움 덕분에 나는 숙제를 다 끝낼 수 있었다. 이런 느낌일 때 thanks to를 씁니다. 그래서 갯벌 덕분에 사람들은 get fresh seafood, 신선한 해산물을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people can enjoy fun activities, 즐거운 활동들을 즐길 수 있는데 such as 가령 mud sliding이랑 body painting on mud flats. 이거 그래서 보령 머드 축제 아시죠? 아, 나중에 어른 되셔서 성인 되시면 친구들 한번 가보세요. 아, 그러니까 한 번만 하시면 돼요. 두 번, 어차피 두 번 할 생각이 안 날 거야. 찝찝해갖고. 갯벌 두 번 이상 놀러 간 사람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그거 해봐서 알잖아. 그 흙이 안 지워져.
네, 3번 정도 봤어요.
잘 안 지워져. 뭐, 세 번이나 갔어? 네 번 갈 의사 있어요? 어, 뭐 없잖아. 지금 최대가 세 번인 거야, 그러면.
요즘은 물놀이에 관심이 없어요.
뭐라고?
요즘은
아, 물놀이에 관심이 없다고요? 그래요. 그 시간 캐리비안 베이 가세요. 아, 이러면 보령 사람들이 다 미워하려나? 한 번은 가, 한 번. 알겠지? 한 번. 한 번은 가볼 만해요. 자, 그래서 they can also watch a large. 얘들아, 저기 잘 봐. A number of지. 너네 a lot of가 품사가 뭐야, 이거?
이거 형용사지? 똑같아. A number of도 형용사야. 그래서 여러 수란 뜻이야. 그러니까 여러 개란 뜻이에요. 알겠죠? 근데 large 붙었으니까 겁나게 많은 숫자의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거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러면 watch는 타동사잖아요. 지켜보다. 목적어 누구예요? Birds예요, birds. 알겠죠? 이거 그러니까 the number of 하면 돼, 안 돼? 안 돼. The number of는 백마중 학생 수 이런 그냥 진짜 말고 숫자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 혹시 모르니까 써놓을게요. The number of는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얘는 뭐뭐의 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얘는 그냥 명사예요. 형용사가 아니라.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뒤에 that feed on. 얘다 feed on이 뭐뭐를 먹잇감으로 먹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feed on the sea animals there. 거기서 해양 동물을 먹잇감으로 삼는 여러 새들을 볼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자, 이 that은 당연히 뭐야? 당연히 이 that 뭐예요? 그쵸. 얘는 선행사 birds. 그래서 복수 처리한 거야. 알겠죠? 그래서 동사 주격관계 대명사. 주격관계 대명사 핵심 문법은 아니지만 지금 벌써 두 번이나 나왔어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feeding으로 줄일 수 있다. 됐죠? 자, 이제 대망의 집에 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지구한테 좋대. 자, 이제 인간한테 좋았고 해양 생명체한테 좋았는데. 그래서 boy, 남자애가 mud flats는 are nature's gift to living things. 살아있는 것들에게 자연의 선물이에요 라고 하면서 찬양하고 있네요. 그죠? 자, mud flats는 help. 자, 얘들아, 자연 환경이 영어로 environment 아니야. 지구가 영어로 earth가 아니라 the earth. moon은 달이 아니라 the moon이 달. 그래서 자연 환경은 the environment라고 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mud flats가 help the environment 하면 요게 자연 환경을 도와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연 환경을 greatly, 겁나게 도와준대요. 엄청. Mud flats는 hold 무슨 뜻? 잡고 있다죠. 그러니까 쥐고 있대요. A lot of water. 엄청나게 많은 물을 이렇게 머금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꾸덕꾸덕하지. 그지? So, 그래서 자, reduce 무슨 뜻? 줄이다. 진짜 중요한 단어야. 알겠지? So they can reduce damage from floods. Flood 무슨 뜻? 홍수. 그래서 홍수로부터의 손해를, 손상을 줄여줄 수 있다. 왜? 얘가 물을 머금을 수 있으니까. 그죠? Also, 또한 mud flats는 filter. 자, filter 무슨 뜻?
걸러내다, 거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필터라고 콩글리시 많이 쓰잖아요. 그죠? 네, 또 나왔네. 자, filter water that flows from the land into the sea. Flow from A into B. 땅에서, 육지에서부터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물을 뭐 한다? 걸러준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뭐예요? Water가 선행사니까. 그러니까 지금 S 수일치 조심하세요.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 왜냐면 water 단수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당연히 that flows는 지원아, 어떻게 바꿀 수 있어? 그렇죠. Flowing이라고 해서 분사구로 줄일 수 있어요. 알겠죠? 자, they remove. 자, remove 저기 화장품에 리무버 있잖아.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화장 지울 때 쓰는 거죠? 자, remove 뭐예요? 제거하다. 그냥 싹 박멸시켜 버리는 거야. 알겠지? So they remove bad things in the water. 왜? 필터 한다 했잖아. 그죠? 그래서 이들은, 즉 갯벌은 물에서 안 좋은 것들을, 그리고 여기 왜 정관사 the 썼는 줄 알아? 그 물이잖아. 그 물. 뭐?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물에서 나쁜 거 걸러준다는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정관사 the 쓴 거야. 문장 삽입 문제 낼 수 있지. 그러니까 이런 거 삽입 문제 조심해. 알겠지? 자, 얘가 뭐 하기 전에 바다로 얘다 enter는 대표적인 타동사야. enter into 하면 돼, 안 돼? 얘다 이거 into 쓰면 안 돼. 타동사야. 알겠죠? 그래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기 전에, 그럼 이거 before 100%뭐 바꿔서 낼 수도 있어? After로 바꿔서 낼 수도 있죠. 그지? 그래서 after로 바꾸면 여기다 해야지. After they remove bad things in the water, it enters the sea. After를 쓰면 여기다가 써야겠죠? 그지? 만약에 after를 바꿨을 때는 여기에다 after를 써야 된다는 거. 그것만 조심해야겠죠? 왜냐면 요거 하고 나서 흘러 들어간다고 해야지. 그지? 여기다가 after 쓰면 말 이상해지죠? 흘러 들어가고 나서 제거한다는 뜻이 되는데 이미 다 갔는데? 그죠? 자, thanks to, due to, owing to, because of 바꿀 수 있다. 자, thanks to mud flats. 그래서 이 갯벌 덕분에 여봐, the water 왜? 뒤에 수식하잖아. That reaches the sea. 그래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얘다 reach도 마찬가지야. 무조건 타동사야. reach to라고 하면 안 돼. 알겠지? Reaches the sea. 얘도 뭐로 바꿀 수 있어요? Reaching으로 바꿀 수 있죠. 시연 잠깐만. Is clean. 깨끗하다. 그래서 mud flats work. Work는 여기서 자동사로 쓰였죠. 작동하다. 뭐로써? As the earth's lungs. Lung 무슨 뜻? 폐.
So they produce a huge volume. 볼륨 무슨 뜻이야? 너네 중3 때 그거 배우지? 부피 구하는 거. 그때 부피 V라고 하지 않아? 니네? 볼륨 줄임말이야. 볼륨이 부피란 뜻이야. 알겠죠? 그 소리 볼륨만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엄청 커다란 양의 oxygen, 산소를 만들어내는데 that is necessary for life on the earth. 근데 얘가 뭐 하다? 필요하다. 그리고 이 that is는 뭐 할 수 있어요? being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necessary for life 이런 식으로 줄일 수 있어. 알겠지? 그래서 the earth, 지구가 mud flats는 여기 이거 중요한 거 나왔다. 자, keep me healthy, clean. 자, 이거 다 목적격 보어니까 형용사 써야겠죠? 왜? 얘네들은 me 친구잖아. 그러니까 나를 건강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줘야지. 여기 미친 척하고 부사 쓰면 무슨 뜻이야? 나를 건강하게 이렇게 붙들어서 지킨다는 뜻이야. 미친 뜻 되죠? The mud flats는 are wonderful places. 아주 환상적인 공간이에요. Aren't they? 그렇지 않나요? 그래요? 자, 여기 are이라고 했죠? 이거 1학년 때 배우는 부가의문문이죠? 여기 are이니까 그러니까 여긴 aren't 하고 요거 주어가 they니까 they 이렇게 뒤집어서 부가의문문. They are a gift from nature to living things on the earth. 지구에서 살아있는 것들의 선물입니다. 얘네가. 그래서 for all these reasons, 그래서 이 모든 이유로 it is necessary. 뭐 하는 게 필요하다? Mud flat을 뭐 하지? 보호하는 게 필요하대. 진주어죠? 네, 그러니까 갯벌은 지켜야 돼요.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해안에서 저런 갯벌들을 계속 지키려고 하는 운동들이 쭉 지금까지 있어 왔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정규 진도는 다 끝났고요. 혹시 질문 있어요? 빨리 집에 가고 싶죠? 자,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원래 내신 대비는 3, 4, 3주차가 제일 빡세요. 2, 3주차가. 그러니까 일단 진도가 다 끝나서 80%는 넘은 거니까. 그죠? 그리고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내 수업은 너네 100점 맞는데 20%도 안 돼. 중요성이. 내가 왜 자꾸 막 문제 겁나 풀리고 하는 거냐면 이러면 100점 나오거든요. 그래도 솔직히 답정너인 질문 같긴 한데 깜지에서 다 달달달달 외우게 시켜줄까? 차라리 문제 풀면서 응용하는 연습 시켜줄까, 지원아?
문제.
<laughs> 아니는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그럼 이렇게 하세요. 어차피 여기 도망치면 깜지 쓰라고 할 텐데. <laughs> 그렇지 않아? 열심히 합시다. 100점 맞게 해드릴게요. 질문 있습니까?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토요일 날 뵙고요. 토요일 날 숙제 다 해오면 몰아서 채점하고 평가해드릴게요. 수고들 많았습니다.